무선 미러링 동글 추천 영상입니다. 넷플릭스와 유튜브를 TV나 스탠바이미에 간편하게 연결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유니콘 미라캐스트 T1으로 넷플릭스와 유튜브를 무선으로 즐겨보세요. 선명한 화질과 간편한 연결로 더욱 풍성한 콘텐츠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프로젝터매니아 무선 HDMI 송수신기로 깔끔하고 선명하게 화면을 공유하세요. USB-C 타입으로 간편하게 연결하고 최대 30m 거리에서도 끊김없이 미러링하세요. 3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선명한 4K UHD 화질로 스마트폰 화면을 TV로, 코시 미라캐스트 어댑터로 더욱 풍성한 경험을 누리세요. 지금 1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4K 화질로 스마트폰, 노트북 화면을 TV로, 무선 HDMI 미러링 동글로 간편하게 연결하세요. 12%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즐거운 영상 시청 경험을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선명한 화면을 무선으로 즐기세요. 저렴한 가격에 최신 기술을 경험하세요. 스마트폰, PC 화면을 TV로 간편하게 미러링하여 더욱 풍성한 콘텐츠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2% 할인 혜택.